드라이브 샷이 좀 높게 발사각이 높은 편이라서.
네, 그런 방법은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어서요. 이제 굉장히 쉽게 공 탄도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근데 끝났는데요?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태훈입니다. 엘르골프 구독자분들의 고민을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구독자 초청 원포인트 레슨 EG골프헬퍼. 오늘은 좀 상급자분이 오셨다고 하는데 어떤 분이 오셨을지 궁금합니다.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 년차 주말 골퍼 황성진이라고 합니다. 필드에서는 한 구십 개 정도 치고요.
구십 개요? 아. 어, 더 잘 치시겠는데. <laughs>
네, 제가 이제 고민인 거는 이제 바람이 많이 불거나 할 때 제가 그 드라이브 샷이 좀 높게 발사각이 높은 편이라서 발사각을 좀 낮추는 방법, 뭐 백스핀 양을 줄이는 방법이 궁금해서 예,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 방법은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어서요. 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쳐보실까요? 네. 원래 그 공을 낮게 치는 방법이 있으신가요?
어, 그 낮, 그거를 아직까지는 예, 잘
아, 아직 그러면 방법이나 이런 걸 아예 모르시는.
낮게 칠 때는 페이스를 좀 닫아서 치는 편입니다. 같은. 네.
그러면 이제 구질에 좀 변화가 있지 않았었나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그러면 공 치시는 거 한번 볼게요.
아, 네.
어휴, 잘 치시네요.
어, 아닙니다. <laughs>
하나만 더 쳐보실게요. 음, 샷. 이제 낮게 치시는 게 궁금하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애용하는 방법인데, 그래서 제가 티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 보여드릴게요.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람이 많이 불거나 어떤 바람이든 상관이 없어요. 이 바람을 조금 덜 타게 하고 싶다 라고 할 때는 티를 이렇게 앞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낮게 꽂아요. 그래서 뭐 거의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게끔 거의 크라운 위로도 안 나오게끔 일부러 이렇게 꽂는데, 이렇게 꽂고 이제 스윙은 큰 변화 없이 타격을 합니다. 대신에 큰 변화가 없다 보니까 티가 낮아진 만큼 약간의 탑핑성 공이 나오겠죠. 그래서 대신에 좀 중요한 거는 티가 이렇게 낮, 낮게 꽂으면 대부분의 분들이 이 정타를 때리기 위해서 약간 더 내려치려고 하는 이런 성향이 생겨요.
근데 그것보다는 평소에 치는 대로 똑같이 하면서 오히려 올려치면서 topping을 치는 거죠. 오이, 그 거의 공 절반을 친다는 느낌으로 가져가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시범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뭐 더 강하게 치실 것도 없고 더 약하게 치실 것도 없고 뭐 조금 더 낮게 치고 싶다면 채를 조금 한 일 인치 정도 낮게 그 짧게 잡는 거, 그렇게 잡고 그냥 약간 올려치면서 top ball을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top ball을 치면 <coughs> 뭐 발사각이 지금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칠 점 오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 뭐 굉장히 가볍게 쳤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아, 네. 방금 제가 그냥 드라이버 쳤을 때는 발사각이 십팔 점 팔 도가 나왔거든요.
아, 십팔이나 나왔었어요? 네. <laughs> 아, 그거 네, 조금만 올릴게요. 너무 낮고 조금만 올려서.
아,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예, 그 정도 괜찮으시겠어요? 공을 일단 맞출 수 있는 정도여야 돼서
아, 네. 좀 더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중요한 거는 상향 타격으로 top ball을 치는 거예요.
그러면 페이스는 어디를
밑에를 때리는 거죠. 페이스 밑에 부분을 때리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짧게 잡는 것도 좀 도움이 됩니다. 예. 이거는 이제 티를 낮게 꽂았지만 정타가 난 거예요.
아, 네, 페이스. <laughs>
예, 지금 <laughs> 정타가 나와서 탄도가 그 뭐 발사각이 십사면은 뭐 조금은 낮아지긴 했지만 약간 top ball을 치면 스핀도 더 적어지고요. 어, 스핀은 이미 적게 나오긴 하는데 출발각을 낮출 수가 있어요.
네, 최대한 밑에.
예, 밑에 쪽을 때리는 겁니다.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만 하면 발사각이 지금 십일 점 칠. 이제 이거보다 더 낮게 치고 싶다. 그럼 티를 더 낮추시거나 더 top ball을 치시는 방법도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아무래도 공을 어느 정도 다루실 수 있는 분들에 한한 좀 얘기라서 그 아무한테나 권해드리기는 <laughs> 조금 어려운데 안 어려우시죠?
어, 네, 칠만 한 것 같습니다.
예, 뭐 스윙에 대한 변화가 없다 보니까 공을 맞추는 데는 너무 쉬워요. 근데 다, 단지 이제 티가 많이 낮아졌다는 그 조금 부담감 때문에 조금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없다고 한다면 이제 굉장히 쉽게 공 탄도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근데 끝났는데요? <laughs>
아이언도 혹시
아이언 낮게 치는 방법? 네, 드라이버는 이제 너무 쉽게 하셨고, 네, 칠 번도 괜찮습니다.
칠 번으로.
원래 치는 대로 한번 쳐보실게요.
네.
음. 네, 잘 치시네요.
칠, 칠 번 제가 삼십일 도인데 발사각이 이십 도가 나왔는데 괜찮은가요?
예, 예, 괜찮습니다. 일단 탄도가 지금 기본 샷으로는 적당한 것 같아요. 적당하고, 낮게 치는 방법은, 예, 아이언은 이제 드라이버랑은 조금 느낌이 달라요. 아이언을 top ball을 쳐서 낮게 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평소 하시던 것보다 공은 약간 오른쪽에 놓을 필요가 있어요. 오른쪽에 놓고 이제 체중은 전체적으로 약간 왼쪽. 이것도 시범을 보여드릴까요? 평소에 공의 위치가 예, 이 정도, 이 정도 된다고 한다면 이제 낮게 칠 때는 뭐 공 한 개에서 더 낮게 하면 더 두 개, 뭐 해서 이 정도까지 오른발에 가깝게 일단 놓는 게 중요해요. 근데 조심할 게 지금 이미 드로우 구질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공 위치를 이렇게 옮겨 놓고 그냥 치시면 좀 큰 훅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공이 더 안쪽에서 접근을 하면서 공을 맞기 때문에 지금 원래도 약간 인아웃의 궤도를 갖고 계신데 더 심하게 안쪽에서 맞는 그런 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다고 하면 조금은 가파르게 때리기 위해서 더 가져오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릴리스를 하지 않고 쭉 가져가면서 이런 식의 약간 느낌의 유지를 하는 거죠. 그럼 제가 한번 해보자면 좀 과도하게 낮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더 진행을 하지 않고 <coughs> 가져가게 되면 지금처럼 그 많이 뜨지 않고, 대신에 그 스윙은 작아지고 탄도가 낮기 때문에 캐리의 거리는 좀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되고, 예를 들어서 칠 번, 칠 번 얼마나 치시나요? 거리를?
백육십오 정도.
백육십오라고 한다면 일단 바람이 없을 때도 한 백오십오에서 백육십 정도밖에 안 갈 거예요, 낮게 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도의 거리를 생각을 하고 이제 바람의 계산을 따로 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백육십 미터인데 앞바람이 있다. 그럼 칠 번이 아니라 오히려 육 번을 쳐야 되는 거예요. 육 번으로 가볍게 낮게 치는 거죠.
아, 채를 한 클럽 올리고 스윙 크기는 줄이고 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스윙 크기는 백스윙도 뭐 사분의 삼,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안 갈 정도로 굉장히 좀 짧게 들었다가 짧게 치는 편인데, 그거는 일단 편하신 대로 하시되 대신에 지금 갖고 계신 스윙에서는 최대한 손목을 돌리지 않고 계속 가, 가져가셔야 돼요. 왼, 왼손등으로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느낌을 가지, 가지셔야 이제 왼쪽으로 말리는 걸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보실까요? 네, 체중은 왼쪽, 왼발 쪽에 체중을 더 걸어보세요. 유지, 왼쪽에 체중을 유지를 하면 그렇게 가파르게 치는 게 훨씬 수월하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왼쪽에 체중을 놓는 거예요. 굳이 out-in을 하실 필요는 없고 그 손만 더 끝까지 가져가시는 거죠, 왼쪽을.
예, 그렇죠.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이제 캐리는 조금 덜 갈 거고, 바람이 없다고 한다면 좀 런도 발생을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도 약간 돌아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걸 조금 더, 더 왼쪽을 약간 이런 듯, 이런 느낌으로 해서, 예, 그렇죠. 느낌상은 그런 느낌이 되게 해도 채는 결국엔 지나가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이런, 이런 느낌을 만들면 왼쪽으로 가는 걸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좋아요. 예전에 타이거 우즈가 넉다운샷 하는 거 보면 손목이 정말 채, 클럽보다 더 많이 와 있는 이런 모션도 좀 있었잖아요. 그걸 좀 연상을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건 되게 좋았었어요. 발사각도 오 도나 낮아지고. 네, 오늘은 드라이버와 아이언을 좀 낮게 치는 방법을 좀 알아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공을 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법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침 공을 잘 치시는 분이 오셔서 예, 이런 얘기를 좀 해봤는데, 좀 공을 맞추는 데 있어서 별 어려움이 없다, 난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간단하게 공을 낮게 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연습장이나 이런 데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초청 원포인트 레슨 EG 골프 헬퍼, 오늘 레슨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엘르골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평소에 이제 고민이었던 게 그 발사각이 높은 게 항상 고민이었어요. 드라이버도 높이 뜨고 아이언도 높이 뜨고, 그래서 항상 이제 골프장 갈 때면은 어, 바람이 안 불기만을 항상 기도를 했었는데요. 오늘 어, EG 골프 헬퍼에서 어, 김태훈 프로님께서 그 낮게 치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어, 이제 날씨와 상관없이 항상 잘 칠 수 있는 골퍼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김태훈 프로님께서 저에게 이 이름에 사인도 해주셨어요. 어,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번 시즌 어, 일 등 하시는 프로님 되시기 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